저는 사실 빛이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긍정적이에요. 왜냐하면 저한테 빛은 약간 원래 항상 선망의 대상이었거든요. 저는 마치 그림자 정도로 보였는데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실제로 제가 빛이 아니라 누군가를 이렇게 보고 섰을 때 따라오는 그냥 그림자 같은 시절이, 어떻게 보면 저는 빛이라는 게 하나의 느낌이나 이런 게 아니라 하나의 존재인 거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빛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뭐 하나의 진짜 사람이나 어떤 역할로서 존재해서.
저희가 작년에도 그렇고 이렇게 성인들 대상으로 프로그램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서로 좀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그 시간을 조금 깊이 있게 마련을 해놨으니까 다 모두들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하나의 테이블에 2명 이상이 있어야 하고 4명 이하로 있어야 합니다. 10분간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10분이 지나면 제가 이제 이 타이머를 조금 해놓을 거예요.
혹시 그 만달로리안
잘 끝내기.
너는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했던 거 작성 이제 정리해 주시고.
잘 놀았어요.
그럼 베스트 드라이버가 누구신지?
오, 베스트 드라이버.
운전은 잘해요. 그래서 제가 택시를 못 타요. 불편해서.
네. 내가 해야 되는.
네, 제가 해야 되는데 불편해서 못 타요.
자다가 이거 현실은 아닌데 이러면서 아, 꿈이구나 하고 아, 꿈이면 내 마음대로 해야지 이러면서 돌아다닌다든지.
그 꿈속에서 감각이 되게 궁금해졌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책상을 만져봤어요. 딱딱해. 느껴져요. 음식을 먹어봤어요. 맛이 느껴져요. 냄새가 나.
오, 진짜요?
막 부드러운 거 만지면 부드러운 감각이 느껴져요. 그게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다 뇌의 농간이구나.
그냥 대화하시면 돼요.
네, 그냥 대화하시면 됩니다. 네.
네. 막연하게 예술과 기술의 융합만 생각했었는데 생각보다 다양한 장르의 예술 분야의 분들이 그냥 기존에 처음 배웠던 예술 분야가 아니라 다른 분야랑 융합하려는 시도들을 정말 많이 하셨어서 시야가 더 넓어진 것이 있고, 그리고 협업도 각자 분야에 있어서 저는 이제 기술 중점으로 했고 연극하시는 분, 기획하시는 분, 이제 다양한 장르의 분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이 공연도 그런 다양한 관점에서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창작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신청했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거를 창작해보는 창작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몸으로 표현하고 기계도 만져보고 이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기술과는 제가 되게 먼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두려움도 엄청 컸거든요. 제가 뭘 만지거나 이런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는 거에 두려움이 컸는데 해보니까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이게 간단하게도 작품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수업 초창기에 저희가 각자 이렇게 저희의 움직임에 대한 쪽지를 받고 거기에 대해서 각자 표현하는 작업이 있었는데 뭔가 저희끼리 상의를 하지 않았지만 그 쪽지만 보고 각자 움직임을 표현했는데 뭔가 하나의 움직임처럼 나타난 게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그 조별로 다 달랐는데 어떤 조는 뭐 진흙탕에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 쪽지와 상황만 주어지고 각자 다 다르게 표현하는데 뭔가 이제 하나의 작품처럼 보여지는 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움직임을 창작하는 거에 있어서도 움직임 레시피라고 하셔가지고 주셨잖아요. 그 미션을, 개인별 미션을 주셨는데 그걸 하면서도 이게 과연 될까? 내가 과연 이런 걸 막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되게 있어 보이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있어 보이는 거예요. 진짜 저도 소름 끼치고 다른 사람 거 보는데도 이게 뭐지? 하는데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네? <laughs> 이거 맞나? 하면서 이제 주변 사람들을 봤는데 주변 분들이 너무 막 이렇게 진짜 몸을 던지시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해도 될까? <laughs> 해볼까? 네, 다 하고 났더니 쌤들이 다들 소름 끼쳤어요. 그래서 나 잘했나?
저희가 눈을 감고 이렇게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내는 훈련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마치 뭔가 지하세계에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저를 계속 땅바닥으로 이렇게 밑으로 막 내리는 느낌을 받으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몸의 세포들이 뭔가 하나하나 땅바닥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사라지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이제는 미래를 봐야 되는구나. <laughs> 미래를 봐야 된다. 더 이상은 이렇게 뭔가 그냥 고전적인 것도 정말 좋지만 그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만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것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항상 해야 되고, 그리고 기술은 점점 발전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 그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우린 옛날 게 좋아가 아니라 그 기술적인 부분을 계속 알아가면서 내가 이걸 활용해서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은 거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걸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영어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그 언어를 배울 때 한국에서는 왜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이런 거, 사형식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저희는 회화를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 am a boy 오늘 외우는 시간이 될 거거든요. 강력한 툴인 것 같아요. 시각적인 표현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만 조금 아시면 진짜 멋있게 만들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지금 3분 드릴 테니까 여기까지 조금 힘드셨던 분들은 시간 가지고 천천히.
배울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만드는 대로 이렇게 따라오셔도 되는데 아마 설명 듣고 이해하신 게만 해도 조금 벅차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완성된 거를 일단은 보내드리니까 요거를 받으셔서 바꾸시면 된다는 거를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가 움직이는 정도가 지금 Kinect가 보는 이 화면이랑 이 컴퓨터에서 이 서클이 보는 이 해상도, 이 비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맞지 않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수치를 그대로 가지고 오시되.
저희 팀은 그 과거 파트를 맡아서 약간 타임라인 상으로는 굉장히 과거의 예술과 기술부터 시작해서 현재로 올라오는 것까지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씬이 총 3개로 나뉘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가장 그 기술의 기초인 불부터 시작해서 불과 그 문자와 마지막에는 이제 활자, 타자기, 기계로 이어지는 부분까지 표현을 했고.
사실 숨은 의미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 석고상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비너스상이고 하나는 아테네 상이에요. 그래서 비너스는 미의 여신인데 예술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고 아테네 신은 지혜의 여신인데 기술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두 석고상이 다른 이제 나뉘어서 있지만 공연이 진행되면서 이 석고상들이 점으로 이제 퍼져나가서 약간 우주를 형성하고, 조각상 퍼포머를 비추는 빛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없다가 나중에는 기술과 만나면서 점화되고, 그래서 저희가 도깨비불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우리가 만나서 새로운 세계를 다시 만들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를 맡고 있는 팀이고요. 예술과 기술이 한 명의 퍼포먼스씩 나와서 서로 예술과 기술을 표현하고 각 퍼포머들이 서로 만나고 서로 도와주면서 예술과 기술이 융합되는 것을 표현을 하고자 했고요.
미래팀이고 저희는 이제 순환이라는 키워드로 이제 그 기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계속 하나가 생겨나면은 그것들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졌다가 또 뭐 흥미를 잃기도 하고 또 새로운 기술이 뭐 등장을 해가지고 그것에 이제 또 관심을 가졌다가 또 소멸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 씬에서는 비가 내려요. 물방울이 내리고 저희도 그거를 갈망해 왔잖아요. 인간이 기술 갈망해 와서 기쁘게 막 맞아요. 룰루랄라 하다가 두 번째 씬에서는 물이 범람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안에서 엄청 기뻐하는 사람도 있고, 왜 가령 뭐 AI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일러스트가. 근데 그거를 개발한 사람들은 돈을 떼돈을 버니까 너무 기쁘겠죠? 근데 제 친구들은 보통 미대 계열이 많아요. 일러스트 계열 애들은 다 죽상인 거죠.
미래에 있는 기술이 참 많을 거잖아요. 아직 어떤 게 발전할지 모르고 다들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다 관망은 하지만 그거는 약간 기술의 선두주자분들이 해주시는 거고 저희는 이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를 좀 중점으로 퍼포먼스를 꾸며봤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그리드를 표현을 해요. 그리드를 표현해서 저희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현재 어디에 있는지 그 줄을 따라서 걸어 다니면서 저의 태도를 발산을 하는 거예요.
사실 공연이 그러니까 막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뭔가 아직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그래서 배울 때는 잠깐 잊어요.
틀릴까 봐. <laughs> 틀리고 막 저희가 막 했던 기술들이 막 뭔가 구현이 안 되고 이런 상황이 생길까 봐 그런.
하지만 다들 잘 하시기 때문에 저만 잘하면 이제 괜찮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성동문화재단 문화본부장 박봉주입니다. 먼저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소월아트를 찾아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Eagle, you're looking great. Coming up 9 minutes.
한 분 한 분 직접 수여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자, 먼저 강수연님 나와주세요. 대표로 제가 <laughs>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여러 가지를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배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제 연결을 주기도 하고요. 예술과 기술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또 배우는 사람뿐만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 티칭 아티스트의 자리에서도 새로운 깨달음이 있었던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교육으로 현장에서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우리 성동 빛으로 생동하는 예술 참여자 쇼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가장 좋은 건 저희 이렇게 두려움과 이런 시도할 때 당연히 두려움이 앞설 수 있는데 그 시작할 첫 발을 내딛을 때 가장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배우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연에서 끝났기 때문에 좀 이게 사람이 가면 갈수록 약간 흐지부지 될 수도 있는데 공연이 큰 마무리가 남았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준 과정도 되게 좋았고요.
저희가 참여 비용이나 이런 거 없이 저희 시간만으로 이렇게 퀄리티가 높고 뭔가 구성도 되게 탄탄한 프로그램을 기획해 주시고 뭔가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일단은 제 일상에는 변화가 좀 크게 있었는데, 네, 왜냐면 제가 이제 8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육아 되게 루틴한 삶을 살다가 이게 예술이라는 게 확 들어오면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되게 뭐 음악을 들을 때나 뭐 이렇게 다른 무대를 보거나 할 때도 약간 그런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무대라든지 음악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다양한 분야에 있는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되게 좀 막연한 생각인데 약간 사고가 확장된 느낌? 좀 더 창의적이 된 느낌이 됐던 것 같아요.